A, B, C, D에 대해서 A제곱 더하기 B제곱은 이, C제곱 더하기 D제곱은 십팔, 어, 에이비 더하기 씨디의 최대값, 그 다음에 에이씨 더하기 비디의 최대값을 구하라고 했습니다. 자, 우선은 어, A, B, C, D는 산술기하 평균을 쓰면 될 겁니다. 실수 조건이지만 제곱을 하면 어, 영보다 크거나 같은 수가 되기 때문에 산술기하 평균을 쓰면 A제곱 더하기 B제곱은 크거나 같다 두 배의 A제곱 B제곱이 들어가지. A제곱 B제곱이랑 루트랑 만나버리면 에이비가 될 겁니다. 자, 그러면 이 식에서 A 더하기 B제곱이 이라고 했으니까 이로 나눠버리면 에이비가 되고 에이비의 범위는 마이너스 일에서 일까지가 될 겁니다. 자, 똑같은 방법으로 산술기하 평균을 쓰면 C제곱 더하기 D제곱은 두 배의 루트 C제곱 D제곱 제곱 루트 만나서 절대값으로 바뀌고 씨디가 될 테고, 그래서 C 더 C제곱 더하기 D제곱이 십팔이라고 되어 있기 때문에 구로 나눠버리면 에이비 이로 나누면 구가 되고, 그래서 A, C, D, C, D는 마이너스 구에서 구까지. 그러면 우리가 구하고 싶은 식은 에이비 더하기 씨디 범위인데 가장 큰 값을 두 개 더했을 때 십, 가장 작은 값을 두 개 더했을 때 마이너스 십이 된다. 그래서 최대값은 십이 될 겁니다. 이 값이 엠 원. 자, 두 번째, 이제 에이씨 더하기 비디, 에이씨, 비디 이렇게 되면 어, 얘는 코시 슈바르츠 부등식을 써야지 저런 형태가 나올 겁니다. A제곱, B제곱, C제곱, D제곱 크거나 같다 에이씨 더하기 비디의 전체 제곱, 이 값이 이, 이 값이 십팔, 그래서 에이씨 더하기 비디의 전체 제곱이 되고 삼십육이기 때문에 에이씨 더하기 비디는 마이너스 육에서 육까지가 될 겁니다. 그러면 여기에서 최대값을 구하라고 했죠. 최대값은, 여기서 최대값은 육이 될 겁니다. 이 값이 엠 투. 그래서 엠 원 더하기 엠 투는 십육. 답은 삼 번.